일 경기입니다. 일 경기 장영우 선수와 이재욱 선수 경기입니다. 언더리그 일 경기로 한스 파이트 클럽 장태 파이트쇼 콜라보 시작합니다. 일 경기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김태용님 안녕하세요. 장영우 선수 화명궁 팀매드, 그리고 팀크러쉬 주짓수 이재욱 선수 일 경기를 장식해주고 있습니다. 조영우 선수, 어, 장영우 선수죠. 응원을 엄청 많이 해주시네요. 자, 이번 대회 특별히 일반적인 복싱 글러브가 아니라 pounding용 글러브, 빵 글러브라고 하죠. 운동하신 분들은 좀 많이 아실 텐데 pounding용 글러브로 아마추어 경기도 이제 진행을 합니다. 어, 영우 눈빛이 살아있다. 이렇게 진짜 장영우 선수 응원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 분위기를 제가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백 잡았는데 돌려내죠? 일어날 것 같아요. 잘 털어내면서 일어났고요. 자, 오늘 심판은 이도경 관장님께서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의정부 디케이짐, 최근에 그 제자분이 더블지에서 챔피언전을 하셨었죠. 심판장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두 선수, 장영우 선수와 이재욱 선수의 경기입니다. 오, 훌륭한 난타전. 가드 단단하게 고개 뒤로 돌리지 않고 방어해내면서도 전진해내면서도 이뤄냅니다. 자신의 분위기를 이끌려고 하는데, 어, 셀프 가드 가네요. 뭐 리버스라든가, 아, 네, 빠져나갑니다. 어, 리버스식의 어떤 공격을 노렸던 상황인 것 같은데, 자, 가드로 다시 한번 잘 받아내고요. 자, 정코너는 장영우 선수, 홈코너는 이재욱 선수가 되겠습니다. 마흔 분 감사합니다.
이제 막 시작한 대회 HFC 공삼 대회 한스 파이트 클럽 그리고 장윤태 파이트쇼 콜라보 대회 진행되고 있고요. 저는 장윤태 캐스터입니다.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일 경기 장영우 선수와 이재욱 선수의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은님께서 영우 이겨라 이렇게 응원해 주셨습니다. 어우, 하이킥 좋았죠? 왼발 하이킥의 원투. 맥스님 안녕하세요. 영우야 파이팅. 어, 엄청 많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 선수들도 이 정도 응원을 받기가 어려운데. 이슬빈님 안녕하세요. 영우 화이팅이라고 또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지인분들, 친구분들이 많이 보시는 가운데 장영우 선수가 좋은 경기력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영우 선수와 또 이재욱 선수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 괜찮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단단히 가드를 해내던 이재욱 선수가 그라운드를 유도를 해냅니다. 자, 엉덩이 좀 더 싸잡아야겠죠? 팔 하나는 잡고 넘겨줘야 되는, 네, 아, 팔이 살아나니까 일어나네요. 하지만 백 잡습니다. 장영우 선수는 한번 돌려내는 게 중요하겠죠. 왼팔 낀 채로 몸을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내면서 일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거의 오십 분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한스 파이트 클럽 일 회 대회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김민정님께서 송현종, 멋진 송현종. 아, 네, 이따가 송현종 선수가 경기를 하나 보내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일 라운드 이어서 이제 이 라운드 흐름, 청코너, 레드코너 선수 두 선수가 각축을 벌이는 가운데 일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장영우 선수와 이재욱 선수의 경기입니다. 송현종 선수는 오 경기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넘어갑니다. 김민정님 이따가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리버스식으로 다리 눌렸지만 armbar가 들어가는데 괜찮다고 얘기를 하고요. 자, 돌려내는 방향 나쁘진 않은데, 자, 어깨가 조금 어느 정도 빠져나오죠. 그쵸? 어깨가 나오면은 저렇게 armbar가 벗어나집니다. 좋은 움직임. 두 선수 모두 좋았습니다. 자, 이제 shin guard가 풀려가지고요. 바로 이제 착용되면 바로 이어집니다. 김태훈님께서 현종아 화이팅하자. 이따가 오 경기 뛰는 송현종 선수 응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조현두님께서 영우 너무 잘한다. 어, 좋은 경기력입니다. 장여진 선수죠. 반갑습니다. 자, 어, 영우야 고딩대장 가자라고 장여진 선수 얼마 전에 그 젠틀맨 플라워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르셨던 팀매드 선수였었죠. 반갑습니다. 자, knee kick body에 좀 들어갔죠? 이번엔 조금 제대로 꽂힌 것 같긴 합니다. 자, 일 라운드 흐름과는 달리 이제 이 라운드 흐름은 이제 조금 더 홍코너 선수에게 조금 몰려있는 그림이 느껴집니다.
백 주지 말고, 백 주지 마. 끝까지, 끝까지 목 주지 마. 일어나. 왼다리 치워. 왼다리 팔도 치워. 그렇지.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 목 주지 마. 영우 목 주지 마. 자, 상대 털면 돼. 상대 쉬고 있어, 지금.
자, 이렇게 이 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삼 분이었고요. 이제 이 라운드, 라운드마다 삼 분씩이기 때문에 라운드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판정, 어, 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좀 애매하거든요.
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삼 대 영. 청코너 화명동 팀의 장영우 선수 승입니다.